잘 봐야 돼. 그렇게 하는 거야.
네, 그냥 할게요.
응? 시작.
네. 일 문단 읽어보면은 이십 세기 중반 등장한 과학 사회학은 과학 지식을 생산하는 과학 공동체의 성격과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자 했다. 과학 사회학의 선구자인 로버트 머튼은 사회를 유기적으로 기능주의적 시각에 따라 과학자들의 행위를 규제하고 통합하는 과학자 공동체의 규범에 주목하여 과학이라는 제도를 분석하려고 했대요. 이게 일 문단인데 그냥 머튼이라는 사람은 어 사회 유기 사회랑 유기적 상호 연관이 있다는 걸 설명하고 그 사회 제도들인데 사회 제도들 중에 하나가 과학자 공 그 하나가 과학이라는 거예요. 그 머튼이라는 사람은. 그래서 과학 공동체 사회의 규범이 존재한다. 예. 그리고 이 문단은 머튼은 과학자들이 서로를 공통의 가치와 규범을 공유하는 동료를 인지하고 있음을 강조를 하며 어 여기서는 머튼이 생각이 하는 머튼이 생각을 말하는 거죠. 십육 세기 이후 과학이 공인된 지식의 확대라는 제도적 목표를 성취하여 인류의 진보를 가져올 수 있었던 핵심적인 이유는 과학자 공동체가 동료의 연구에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규정하는 사회적 규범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았대요. 그리고 머튼의 견해는 어, 과학자라는 것은 서로를 인식하는 집단이에요. 근데 그 집단이 이제 동료인데 동료는 경쟁 상대가 아니라는 거지. 이제 친구라는 거, 우리가 예를 들어 친구라고 생각했어요. 친구라는 사이가 어떻게 보면 동료잖아요. 근데 막 싸우고 그러면은 친구 그 경쟁을 경쟁에서 무너지기 때문에 아 여기서 머튼이 말하는 건 서로 인식하는 집단이 동료인데 근데 경쟁 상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게 이해관계가 막 이해하는 관계라고 하는 상, 생각하는 사람 많은데 어, 이익과 손해와의 관계 약간 그런 거예요. 그리고 과학이 객관적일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거에 대한 네 가지 사회 규범이 존재한다는 건데 네 가지 사회 규범은 첫 번째가 보편성이 있고 두 번째가 공유성, 세 번째가 탈이해관계, 네 번째가 조직화된 회의주의예요. 네. 보편성은 규범, 보편성 규범은 과학적 연구의 타당성, 인종, 성별 등이 생물학적 배경이나 국적, 신분 등이 사회적 배경과는 상관없이 순수하게 비인격화된 정당화 기준에 따라 평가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편성은 과학은 타당성이 있어야 되고 인종, 그 성별, 국적, 신분과는 무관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과학적 과학, 과학은 과학이란 순수하고 비인격 같은 기준으로 의미를 하고요. 두 번째는 공유성인데 규범은 모든 과학적 발견은 사적으로 소유되어 서는 안 되고 개방적 교류를 통해 신속히 다른 과학자들과 공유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과학 이론에 사적 소유가 있으면 안 돼요. 개방적 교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맞죠?
그리고 세 번째는 탈이해관계인데, 이해관계가 이익과 손해의 관계였으면은 탈이해관계는 이해관계에서 이제 벗어난 걸 의미를 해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탈이해관계 읽어보면은 탈이해관계 규범은 과학자 연구 주제를 선정하고 연구를 수행하거나 동료의 연구를 평가할 때 개인의 정치적, 경제적 이해관계에 속박되지 않고 과학적 진리 탐구 자체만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정치적, 경제적 이해를 배제를 하고 연구 주제를 선정 및 수행 및 동료의 연구 평가를 해라, 이런 말이겠죠? 예. 네 번째는 조직화된 회의주의인데, 조직화된 회의주의 규범은 과학적 증거에 입각하여 확실한 지식에 도달할 때까지 모든 과학적 주장에 대해 그 출처의 권위와 상관없이 비판적이고 회의적인 태도를 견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과학적 증거 확보 전 그리고 비판적 회의적 태도, 네, 이렇게 견지해야 된다는 거고요. 세 번째 문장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머튼의 견해야. 네 가지 규범. 어, 성문화되어 있지 않는다. 이거 뭐냐면은 어, 성문화라는 것은 약간 이어져 온다는 그런 문화거든요. 약간 그런 문화적이 되어 있지 않은데 글로 쓰여진 자료가 없대요. 어떤 거에 대해서 이제 그 전승이 되냐면은 훈계, 모범에 의해서 전승이 되고 내면화가 됩니다. 네. 전체주의와 맞지 않은데, 전체주의는 예를 들어서 나치주의 같은 약간 사회주의 같은 걸 의미를 해요. 첫 번째로 회의주의가 인정되지 않은, 거, 않은 거고, 네 번째 규범을 위배한 거죠. 조직화된 회의주의. 그리고 두 번째는 생물학적 사회적 요인인데, 그거에 대한 과학을 평가한 사례. 첫 번째 규범을 위배한 겁니다. 머튼의 생각인가?
음.
네.
머튼의 생각. 예, 예.
네 번째 문단 가면은 어, 과학은 사회 제도이고 보편적 합리적 순수한 활동을 의미합니다. 사회적 맥락과는 무관하고요. 국적 신분들 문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어, 한번 읽어봅시다. 네 번, 그 네 번째 문단에 머튼의 연구의 범위를 과학이라는 사회 제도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한 조건에 국한하고 사회적 맥락과는 무관하게 보편적이고 합리적인 원칙에 따라 이루어지는 순수한 활동이라고 보았대요. 이로 인해 과학 지식을 이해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주체는 오직 과학 엘리트뿐이라는 인식을 초래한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머튼이 제시한 사회적 규범은 이라는 개념은 여전히 과학자, 과학자 공동체를 사회학적으로 이해하는 데 유용한 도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비판 요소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과학 엘리트만은 이해당 변, 플러스 변화 주체가 약간의 비판 요소가 이렇게 가가 끝나요.
음.
네.
네, 네, 네.
나를
머튼, 머튼 정리. 네. 그럼, 그러면 또 나를 또 해주시나요?
머튼 나도 해야죠.
나를 그러면 잠깐.